AH-64 아파치는 미국 보잉사가 제작한 첨단 공격 헬리콥터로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신뢰받는 공격 헬기 중 하나로 꼽힌다. 2025년형 AH-64 아파치는 최신 항공전자 시스템과 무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더욱 강력하고 정밀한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 헬기는 적의 탱크, 장갑차, 지상병력, 심지어 저고도 항공기까지 타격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있다. AH-64는 기본적으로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을 사용하며 대표적인 모델인 GE T700 GE-70LD 엔진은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여 고온 고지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다. 2025년 개량형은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정비 주기를 줄이는 신형 엔진 제어 시스템이 도입되었으며 자동 비행 제어 기능이 강화되어 조종사의 피로도를 낮추었다. 또한 복합 소재의 사용으로 기체 무게가 감소하면서도 내구성과 방어력이 향상되었다. 조종석에는 첨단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조종사는 헬멧의 시선만으로 목표를 지정할 수 있으며 야간 및 악천후 상황에서도 정밀 조준이 가능하다. 2025년형 아파치는 디지털 전자전 시스템과 통합형 센서 융합 기술을 적용해 주변 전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협 요소를 자동 식별 및 회피할 수 있다. 특히 적의 미사일 공격을 탐지하는 AN, AAR-57 미사일 경보 시스템과 자동 대응 기능은 생존성을 크게 높였다. 무장 능력 면에서 AH-64는 여전히 최정상급이다. 주무장은 30mm M230 chain gun 기관포로 분당 약 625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지상 표적을 정밀하게 파괴할 수 있다. 양측 날개에는 최대 16기의 AGM-114 헬파이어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이 미사일은 레이저 유도 방식으로 탱크나 요새화된 목표를 정확히 타격한다. 추가로 70mm 로켓포 시스템이 장착되어 근거리 지원에도 효과적이다. 2025년형은 신형 JAGM 다목적 미사일 운용이 가능해져 공대지, 공대공 임무 전환이 더욱 유연해졌다. 전자장비의 발전 또한 주목할 만하다. AH-64E 버전부터 적용된 링크16 데이터 링크 시스템은 2025년형에서 업그레이드되어 지상군 및 다른 항공기와의 실시간 전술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다. 이를 통해 헬리콥터는 독립적으로 작전하지 않고 네트워크 중심의 전장 환경 속에서 유기적으로 협력한다. 드론과의 연동도 가능해져 아파치는 조종석에서 직접 무인기 영상을 받아 적의 위치를 파악하거나 원격 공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AH-64의 설계의 철학 중 하나는 생존성이다. 기체 하부에는 장갑판이 강화되어 있으며 유압계통과 연료계통은 피탄 시 자동으로 차단되고 화재를 방지한다.
조종사 좌석도 충격흡수형으로 설계되어 낙하 사고 시 생존 가능성을 높인다. 이런 구조적 특징 덕분에 아파치는 걸프전, 아프가니스탄, 이라크전 등 다양한 전장에서 높은 생존율을 기록했다. 2025년형 아파치는 자동비행 모드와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기능이 결합되어 복잡한 전투 환경에서도 조종사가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목표 식별과 거리 계산, 최적 공격 경로 설정 등 일부 판단 과정을 AI가 실시간으로 보조한다. 이 기능은 조종사가 단순한 비행 조작에 집중하지 않고 전략적 판단에 더 많은 시간을 쓸 수 있게 한다. 또한 항법 및 통신 체계의 향상으로 글로벌 작전 수행 능력도 강화되었다. GPS와 관성항법 장치가 이중으로 적용되어 전자전 환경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유지할 수 있으며 위성통신 시스템을 통해 장거리 작전 지휘도 가능하다. AH-64 아파치는 미국 육군뿐 아니라 영국, 이스라엘, 일본, 대한민국 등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되어 각국의 요구에 맞게 개량형으로 운용되고 있다. 2025년형은 특히 아시아 지역 동맹국들의 방위력 강화 계획에 포함되어 있으며 한국 육군이 보유한 아파치 가디언도 최신 소프트웨어와 무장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다. 이 헬기의 존재는 단순한 전력 과시를 넘어 전장 패러다임을 바꿨다. 과거에는 대규모 기갑부대가 지상 전투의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소수의 아파치 편대가 정밀 타격으로 전황을 좌우할 수 있게 되었다. 높은 기동성과 공격력, 그리고 탁월한 생존성 덕분에 AH-64는 미래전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평가된다. 결국 2025년에 AH-64 아파치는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공중전과 지상전의 경계를 허무는 다차원 전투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첨단 기술과 실전 경험이 결합된 이 전투기는 현대 군사력의 상징이자 전 세계가 인정하는 최강의 공격 헬기 중 하나로 남을 것이다.